좀 단조로운 면이 있다, 그죠? 신이 해보니까 내 신이 툴이 좀 모자라서 그런가? 아직? 좀 많이 단조로운 것 같네. 좀 더 가드 뚫을 때 툴을 좀 더 추가를 해야겠어.
안 통하네. 갑니다. 느려요. 아이고. 갑니다. 안 되겠네요. 묵직해요.
아, 뭐해. 끝난 거였는데 위로 올라갔어야 되는데.
갑니다.
어, 뭐야, 왜 어째서?
조심합니다. 신나셨군요. 아이고. 이쪽이요. 죄송합니다. 던집니다. 조심 좀. 안 되겠네요. 던집니다. 갑니다. 안 통하네요. 조심 좀.
아, 좋다. 야, 안 낚이네. 마지막 게임 터트릴 수 있게 회심에 나 잡기 낚시 한번 해봤는데.
죄송합니다. 날아가 볼래요? 안 통하네요. 아, 죄송.
잡아야겠네 이러면. 아, 근데 한 번 더 낚시로 한번 우직하게 밀고 나가보자.
갑니다. 지금인가? 네. 자, 던집니다. 갑니다. 안 통하네요.
어, 반응 되게 좋다. 점프를 노려서 바로 저걸 상단 회피를 써버리네.
아, 죄송. 안 통하네요. 아, 죄송. 안 통하네요. 아프네요. 벤타니아 중지. 안 되겠다. 졸려. 안 되겠네요. 조용히.
아, 뭐야, 야.
아, 움직이지 마요. 아이고. 아, 그건 반칙이죠. 아, 죄송. 아이고. 아, 뭐 어때?
오케이.
갑니다. 아이고. 갑니다. 조심 좀. 조심합니다. 아, 면담 좀 할까요?
이번에 빨리 그냥 내밀어버리네.
안 되겠네요.
<clears throat>
어려요. 묵직해요. 죄송합니다. 아, 와, 진짜. 아이고, 아, 아니, 오. 아, 안 통하네요. 조심 좀. 안 되겠네요.
어떻게 알았지?
바람이야. 피곤하답니다.
네. 아우, 승용을 지를걸 들켜버렸네. <laughs> 어렵구만, 어려워. 그러게 은근히 기본기 싸움이 좀 힘드네. 1S랑 2S 내가 좀 적극적으로 쓰고 있긴 하거든? 뉴트럴 스킵에 대한 좀 대가 같은 느낌이네. 너프 먹은 게 생각보다 조금 피곤하긴 한데? 근데도 그걸 제외하고도 말도 안 될 만큼 뉴트럴 스킵 성능이 뛰어나서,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하고 한테 잘 먹히는 이유가 신이 그 타츠마나 코이데 같이 이 게임에서 각 캐릭터의 탑급 최정상급 유저들한테 먹힐 수 있는 이유가 사실 저런 유저들하고 차이가 날 수 있는 부분이 뉴트럴이거든? 공방턴보다는 뉴트럴이 좀 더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그런 걸 스킵을 해버릴 수가 있네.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죽창 꽂기가 쉬운 것 같아. 신이 근데 재밌긴 하네요. 그래도 뭐 이런저런 부분 다 합쳐서 신이 꽤 재밌네. 또 뭔가 괴롭히는 있는 맛이 있는 고릴라랑 해야 재밌는 것 같아. 내가 딱 압도적인 그 주도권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요. 신 입장에서 반반 느껴지는 그건 좀 피곤하고, 진짜 아 이게 뭐라 해야 되냐, 이 느낌이 진짜 얼방법사하는 느낌? 그냥 내가 딱 그 거리만 만들면 내가 게임을 존나 편하게 할 수 있는? 너가 뭘 하든 상관없어. 그러니까 하스스톤에 얼방법사, 하스스톤 얼방법사 있잖아요. 그 뭐야, 불작 해가지고 그런 걸로 막 안토니다스 막 해가지고 막 one turn kill deck, one turn kill 이용해가지고 얼방 이용해서 버티다가 one turn kill 이용해서 마무리하는 그 법사 있잖아. 딱 그거 하는 느낌이야. 아, MSI다. 존이랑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신으로. 엘크헌트 힘들어하지 않을까? 엘크헌트랑 땡가젤 힘들어하지 않을까? 비크는 모르겠네. 전방 점프 가끔씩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은데 엘크 많이 의식시키고. 오고.
저질러 버렸군.
뭐야, 욕심부렸는데 이 사람?
여자들이 싫어하겠어. 가져가라. 가져가라.
조니 각필이 될 거야 아마 내가 알기론. Yes! Wow! 아 진짜 저스트 이 뽕맛을, 아, 뽕맛이 좋긴 하네. 엘컨트 안 맞으려고 저렇게 하는 거야? 저건 나도 배워도 되겠는데? 저러면 근데 엘컨트 이길 수 있나? 안녕하세요. <laughs> 심리 돌아가죠 이거. 뭐야 이 사람! 뭐지, 통증을 못 느끼는 건가? 공포가 없나? 아니 이 사람 아야 이거 왜 이렇게 했어? 아 2K 두 번 해야지.
여자들이 싫어하겠어.
오케이. teabagging이라뇨. 그 구상황 잡으려고 한 거잖아, 다운하고. 아, 여기서 잡네. 와, 큰일 날 뻔했다. 6위 칠스가 안 맞았어. 아, 캔슬은 돼요. 게이지 쓰게 바뀐 거야. 나랑 같은 패턴 쓰시네. 조니들 사이에서 저 플러스 3 딜이 퍼지고 있는 거 아시나요, 여러분? 저 개발자가 나야.
여자들이 싫어하겠어.
<laughs> 아씨. 어? 그렇군요. 대단하시다. 말투가 왜 그래요? 진짜 열받네. Yes! 와, 마지막에 좀 지렸다 진짜. 봤어요 님들? 와, 진짜 이 끝까지 참고 인내에 인내를 더하는. 근데 내 턴일 땐 승용 쳐 싸는 이게 이 길티기어야. 공턴일 땐 참는 게 좋아. 이상한데 이 게임은 공턴일 땐 참는 게 좋거든? 근데 내 턴일 때는 <laughs> 내가 수비 턴일 때는 이상하게 내미는 게 더 잘 먹. 게임 이상해.